신체활동과 규칙적인 운동은 노화를 지연시켜 평균 수명을 연장해줍니다. 만성질환과 암의 예방과 치료뿐만 아니라 정신건강에 도움을 주며 노인의 인지기능을 향상시켜주고 삶의 질을 향상시켜준다는 사실은 많은 전문가들을 통해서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운동을 전혀 하고 있지 않으신 어르신들이 규칙적인 운동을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특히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의 경우 운동은 엄두도 내지 못하시거나 또 어떻게 얼마나 운동해야 될지 막연하게 느껴지실 텐데요. 그러면 육십오 세 이상인 어르신이 젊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 최소한 얼마나 어떻게 운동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준비 운동입니다. 운동하기 전 오 분에서 십 분 동안 체조, 제자리 뛰기 등 준비 운동을 합니다. 몸이 조금 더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준비 운동을 하면 체온이 올라가고 유연성이 향상되며 혈류 흐름이 향상되어 운동 효과도 향상됩니다. 둘째, 유산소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신체의 큰 근육들을 규칙적이고 지속적으로 움직여 주어 숨이 가빠지는 운동을 말하며 심장을 빨리 뛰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시간이 지날수록 심장과 혈관을 더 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운동 방법입니다. 중등도 운동은 주 오 일 이상 하루 삼십 분 이상 합니다. 중등도 운동은 대화하면서 조금 힘든 정도의 운동입니다. 고강도 운동은 주 삼 일 이상 하루에 이십 분 이상 합니다. 한 번에 하기 어려우면 최소한 한 번에 십 분 이상은 하도록 합니다. 걷기 운동의 경우 하루 칠천 보 걷기도 괜찮습니다. 중강도와 고강도를 적절히 섞어서 운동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젊은 사람과 마찬가지로 운동량이 증가할수록 건강상 이익도 점점 더 증가할 것입니다. 가벼운 집안일처럼 저강도 활동이나 티비 보기처럼 앉아서 하는 활동 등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보통 이 분 동안의 중강도 운동은 일 분 동안의 고강도 운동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 삼십 분의 중강도 운동은 대략 십오 분의 고강도 운동과 같습니다. 유산소 운동으로는 빠르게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 댄스, 수영, 구기 종목 등이 있습니다. 셋째, 근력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만으로는 노년기 건강을 위한 운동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근력 강화 운동은 평소에 일상 활동을 할 때보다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당 이 일 이상 주요 근육을 사용하는 근력 강화 운동을 해야 합니다. 주요 근육이란 다리, 엉덩이 관절, 가슴, 허리, 배, 어깨, 팔 근육을 말합니다. 특히 하지 근력 운동을 신경 써야 합니다. 상지보다 하지에 더 많은 근육이 있고 보행 속도는 수명, 건강 상태와 연관이 있습니다. 하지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여 근력을 강화시키면 낙상과 골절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으로는 역기들기, 탄력밴드 운동, 맨손 체조인 팔굽혀 펴기, 턱걸이, 윗몸 일으키기, 계단 오르기, 짐 나르기 등이 있습니다. 운동 방법은 최소한 일주일에 이 일 이상 하며 주 이 일에서 사 일 권장합니다. 중등도 운동을 한 번에 열 번, 주요 근육당 세 세트 반복합니다. 세트 사이 이 분에서 삼 분 휴식을 취하고 각 근육마다 사십팔 시간 휴식합니다. 즉, 같은 근육을 이틀 연속 운동해서는 안 됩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어르신들은 저강도 십 회에서 이십 회 반복으로 시작해서 차츰 강도를 증가시킵니다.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좋은 운동은 계단 오르기입니다. 한 번에 이십 층 오르기로 시작해서 점차 늘려 하루 육십 층 이상까지 오릅니다. 한 번에 오르면 더 좋지만 오르기 힘들다면 하루에 나눠서 해도 좋습니다. 내려올 때는 엘리베이터를 사용합니다. 계단 오르기 후 무릎 통증이 심해지면 실내 자전거, 수영 등 다른 운동을 합니다. 넷째, 유연성 운동입니다. 유연성 운동은 주요 근육이 늘어나게 할 수 있는 정적인 동작으로 유연성을 유지하거나 증가시킵니다. 일주일에 이 일에서 삼 일 실시합니다. 운동 방법은 끝까지 스트레칭하여 십 초에서 삼십 초 유지하고 반동을 주지 않습니다. 이 동작을 주요 관절에서 세 번에서 네 번 반복합니다. 운동 방법 영상의 링크 주소를 아래에 올려놓겠습니다. 다섯째, 평형성 운동입니다. 평형성 운동은 근육이 수축하여 신체가 움직이기까지 반응을 빠르게 하고 움직임을 부드럽게 하여 낙상을 예방할 수 있게 합니다. 주 이 일에서 삼 일 실시하며 개인의 체력에 따라 원하는 만큼 합니다. 운동 방법으로는 서서 한 발 들기, 눈 감고 외발 서기, 옆으로 걷기, 가볍게 스텝박스 오르기 등이 있습니다. 균형성 능력이 숙달되지 않으면 무리하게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최고의 균형 운동 열 가지 따라하기 아래 링크 영상 참조하세요. 여섯째, 정리 운동입니다. 정리 운동은 심박수가 운동 전 상태로 돌아오도록 하는 운동으로 과도한 운동으로 인한 심장 및 근골격계의 합병증을 예방합니다. 시간은 오 분 정도 실시합니다. 운동 방법으로는 걷기, 스트레칭, 체조 등이 있습니다. 정리운동 따라하기는 아래 링크 참조하세요. 운동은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서 하면 되는데 재미를 느낄 수 있고 평소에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운동 시 주의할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 운동을 시작할 때는 낮은 강도와 짧은 시간부터 합니다. 체력이 약하신 어르신은 근력 운동을 먼저 해서 근력을 어느 정도 회복한 후에 유산소 운동을 합니다. 만성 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가능한 범위 내에서 신체 활동을 해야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고충격 운동과 낙상의 위험이 있는 운동은 피해야 하는데, 특히 골다공증이 있는 어르신의 경우 낙상의 위험이 있는 축구나 빠르게 달리기 등의 고충격 운동은 피하고 당뇨신경병, 뇌졸중 등이 있는 경우는 균형 능력이 저하되어 있기 때문에 자전거 타기 등의 운동을 피합니다. 당뇨망막병증이 있는 경우는 고강도 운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운동 시 다리 통증이 있을 경우 혈류에 문제가 없는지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신경병증이 있는 경우는 다리에 상처가 날 수 있으므로 저충격 운동을 해야 합니다. 혈당이 칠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하 저혈당이거나 이백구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상 고혈당일 때는 운동하면 안 됩니다. 식사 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운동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저혈당에 빠질 위험에 대비하여 비상식량을 준비합니다. 발에 맞는 편한 운동화를 신고 운동합니다. 운동 전후 발에 상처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체력이 저하된 어르신이나 척추 손상, 당뇨병이 있거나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들도 사고의 위험이 전혀 없고 안전한 운동인 뉴스포츠 종목 통합쇼다운을 추천드립니다. 통합쇼다운은 운동을 싫어하시는 어르신도 쉽고 재미있게 운동할 수 있어 규칙적인 운동 습관을 길러줍니다. 경기 규칙이 쉬워 처음 접하신 분도 특별한 레슨 없이 바로 경기 진행할 수 있어 운동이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운동 능력에 상관없이 함께 어울려 즐겁게 운동할 수 있어 우울증을 예방해줍니다. 걷기와 팔, 다리 근육을 모두 사용하여 운동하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빠른 공수 전환으로 강한 집중력이 요구되는 경기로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통합 쇼다운은 공을 빠르게 타구하여 상대편 골포켓에 넣는 경기로 탁구와 달리 사방이 막혀있어 공 주우러 갈 번거로움이 없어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도 누구의 도움 없이 스스로 경기 진행할 수 있고 랠리가 지속되어 재미있습니다. 통합 쇼다운은 노인복지관, 요양시설, 노인체육시설, 야외공원 등에 설치하여 운동하기 좋은 뉴 스포츠 종목으로 어르신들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키는 역할뿐만 아니라 지역대회, 동호회 활동을 통한 사회관계망을 형성하여 고독사와 같은 사회 문제도 해결할 수 있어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위한 최고의 생활체육 종목입니다. 함께 어울려 재미있게 즐기는 어르신 생활체육 통합 쇼다운.